안녕하세요, 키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막바지에 다다른 지금이지만 올해 잠잠했던 포켓몬스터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왜 포켓몬 게임이 없었을까? 스위치 때 포켓몬 게임에 입문하신 분들은 의문점을 가질 수 있겠죠. 이십사 년도 시월 기준으로 스칼렛 바이올렛 판매량은 이천오백만 장이 넘게 팔렸습니다. 정말 포켓몬 게임답게 엄청난 수치의 판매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게임을 끝까지 플레이한 포켓몬 팬들 대부분은 이 게임이 얼마나 아쉬운 작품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당장만 살펴봐도 최적화가 얼마나 엉망인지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게임 할 때마다 몰려오는 불편함, 피로감이 플레이할 때마다 걸림돌이 됩니다. 스칼렛 바이올렛을 가볍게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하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제가 모든 본가 포켓몬 게임을 해보면서 이렇게 매순간 불쾌한 그래픽을 느끼며 게임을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당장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가장 가까운 집 한번 들어가지는지 보시면 알 겁니다. 초거대 아이피 원탑인 포켓몬 게임이 왜 이럴 수밖에 없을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우리 닌텐도 스위치가 나온 다음 포켓몬 게임의 주기들을 한 번씩 살펴볼까요? 먼저 십칠 년 십이월에 닌텐도 스위치 기기가 공개됐었습니다. 그 후 처음 포켓몬스터 렛츠고 시리즈가 이천십팔 년도에 공개되었고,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도에 팔 세대 소드실드가 나오면서 반응이 뜨겁게 불타올랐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천이십 년도에 소드실드 익스팬션 패스 디엘씨가 공개되고 유월엔 갑옷의 외딴섬, 시월엔 왕관의 설원, 이렇게 두 챕터로 나눠 진행됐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공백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뭔가 조짐이 안 좋아 보였습니다. 저희가 그토록 바랬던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이 공개됐었는데 이게 정말 심각하게 아쉬울 정도의 그래픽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 연도 이천이십이 년엔 포켓몬 레전즈 아르세우스가 일월 말에 공개가 되었고 같은 해인 십일월 달에 스칼렛 바이올렛 구 세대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결과적으로 보면 브다샤펄, 레알세, 스칼렛 바이올렛 이 세 게임들이 십이 개월 만에 공개되었던 것입니다. 이게 포켓몬 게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니 당연히 게임성은 이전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전에 느껴왔던 디테일마저 떨어지는 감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스칼렛 바이올렛을 마저 제작했으니 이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로의 비보라는 디엘씨 컨텐츠까지 마저 출시했죠. 지금까지 살펴보았을 때 닌텐도 스위치가 공개된 후 포켓몬 게임에선 공백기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매년 새로운 작품을 선보여야 하고 추가적인 컨텐츠까지 만들어내는 상황에 몇백 마리의 포켓몬을 디자인해야 하는 압박감까지, 플레이어 입장에선 제작하는 것까지 신경 쓸 입장은 아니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쾌한 게임 플레이를 체감해야 된다는 건 사실이기 때문이죠.
게임보이나 디에스에서 포켓몬 게임을 끝까지 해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수 있는데 스위치 이전 포켓몬 게임들은 다회차를 하더라도 어디선가 오는 그 신선함 때문에 할 마음이 있었는데 닌텐도 스위치로 접어들고 나서는 다회차 플레이를 할 마음이 이전보다 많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린 이러한 플레이 경험을 겪고 난 후 이천이십사 년엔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대부분 동일한 의견을 제시했으며 게임성을 위해 개발하는 시간에 더 여유를 가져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의견을 게임프리크도 인지했는지 올해는 이월 이십칠일에 레전즈 제트에이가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한다는 트레일러를 공개한 후 아무 소식이 없었는데요. 심지어 레전즈 제트에이 트레일러는 게임 플레이도 없었고 새로운 포켓몬 공개나 사소한 타임라인조차 제시해주지 않았습니다. 포켓몬 팬들은 트레일러에 나온 미르시티, 타이틀명, 메가 진화만을 쳐다보며 이천이십사 년을 버텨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포켓몬 게임을 처음 시작하려는 사람이 보면 어떠한 감동마저 없겠죠. 또한 포켓몬 게임을 즐겼던 사람들은 갑자기 칼로스 지방으로 넘어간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출시 주기를 살펴보면 이 세대는 리메이크가 나오기 전까지 십사에서 십오 년이 걸렸고 사 세대 리메이크 브다샤펄이 나온 다음 오 세대 리메이크가 나와야 하는 최적의 타이밍이 바로 레전즈 제트에이가 나오는 타이밍과 동일했기 때문입니다. 게임프리크가 항상 다음 작품의 떡밥을 이전 작품에다 새겨넣는 경우가 있는데 스칼렛 바이올렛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긴 했습니다. 다른 세대들은 포켓몬 홈이나 디엘씨를 통해서 구해올 수가 있는데 육 세대 포켓몬의 메인 전설인 제르네아스, 이벨타르, 지가르데는 모습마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제트에이 트레일러 공개 전 이 영상에서 제가 짧게나마 소개한 적이 있으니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시기를 보았을 때 제로이비보를 출시하기 전부터 레전즈 제트에이를 염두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레전즈 제트에이 컨셉을 잡았다고 시작하면 최소 이 년 동안 개발 기간을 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포켓몬 소식이 잠잠해질 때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아주 큰 일이 하나 터지게 되는데요. 게임프리크의 일부 권한을 가진 계정을 해커가 해킹해 일 테라바이트 상당의 데이터를 유출을 시킨 사건입니다. 때문에 그놈의 바쿤, 링곰 등 수많은 밈이 생겨날 정도로 커뮤니티나 모든 미디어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자료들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지만 게임프리크의 내부 상태와 육 세대 배경의 칼로스 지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잡다한 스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제에서 저희가 알아야 할 것은 게임프리크는 포켓몬 컴퍼니와 애니 세 개의 기업이 엮여 있다는 것과 육 세대 시리즈가 미완성이었던 것만 알면 됩니다. 유출을 통해 포켓몬 아이피 구조가 게임프리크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게 되면서 더 이상 포켓몬 게임이 한 기업의 실적으로만 평가하기 힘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업은 기업이니만큼 수익은 내야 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포켓몬 게임이 나와야 더 많은 실적을 내는 것을 이 두 기업이 알아버렸기 때문에 게임 프리크는 압박감이 심해져 계속해서 쉴 틈 없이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이 때문에 개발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소드실드에선 포켓몬스터 게임에 꽂힌 전국 도감을 파기해버린 상황이 온 것이고, 이후 포켓몬 게임은 매년에 걸쳐 전국 도감 없이 게임을 공장처럼 찍어내게 된 것이죠. 그 다음 제트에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근거란 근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회의록이나 정보들에선 육 세대 엑스와이 시리즈에서 많은 담화들과 설정 등이 포함될 예정이었지만 막상 게임 안에선 이 설정들이 이상하게 잘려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전작에 비해서 뭔가 컨텐츠도 애매하게 담겨 있었던 이유도 최종본에서 시간적 여유 등 여러가지 상황으로 인해 나와야 할 것들이 안 나오게 된 케이스가 되어버려 게임 프리크도 엑스와이에 대한 부실함을 느꼈는지 제트에이를 통해 마무리 매듭을 지려고 한 정황이 유출 내용 속에 담겨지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포켓몬 게임은 개발 기간이 충분하다면 그만큼 퀄리티도 다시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또 이런 말 하면 어림도 없겠죠? 발상을 조금 바꿔보면 포켓몬 팬들 입장으로선 올해 포켓몬 게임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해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포켓몬 게임이 안 나오는 시기에 이전 포켓몬 게임에 대해 다시 곱씹어보고 애정을 가질 수 있고, 포켓몬 게임이 아니더라도 포켓몬 스토어나 모바일 게임 등 여러가지 컨텐츠에 더 빠져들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할 수 있기에 이천이십오 년엔 더욱더 새로운 게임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포켓몬스터 게임의 부재에 대한 이유를 말해보았습니다. 올해 포켓몬 게임이 나오지 않아 찜찜하기도 하고 시청자분들과 이런 내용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서 주제를 한번 다뤄보게 되었는데요. 이외에도 포켓몬 게임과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와 연말 잘 보내시길 혹은 잘 보내셨길 바라면서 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